수능은 처음이죠. 우리나라 대학 입시 시험 중 정시 전형에서 대표적인 대학 수학 능력 시험을 줄여서 수능이라 하죠. 이 시험은 대학교에서 이루어지는 수업을 이해할 수 있는 정도의 학습 능력을 갖추고 있는가를 확인하는 시험입니다. 그래서 국내 대부분의 대학교에서 수능 점수를 기준으로 학생을 선발하고 있습니다. 물론 수능 이외에 다른 중요한 것들도 있지만 일단 수능을 기본으로 정시 전형에 필요한 것들에 대해 비전문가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이처당이 시작합니다. 정시 전형을 준비하는 수험생들이 준비해야 할 것들은 무엇일까요? 당연히 수능 준비죠. 정시 모집에서는 대부분의 대학교에서 수능을 기본으로 하고 있습니다. 정시 모집은 대부분 십일월 초에 시행되며 응시 일정과 시험 장소는 미리 확인하고 늦거나 다른 곳으로 가지 않도록 조심하세요. 그런 사람이 있을까 싶지만 그런 사람 꼭 있어요. 정시 모집이 수시와 다른 점 중 하나가 내신 점수입니다. 수능은 시험 당일의 컨디션에 따라 자신의 실력보다 더 잘 나오거나 혹은 덜 나올 수 있습니다. 그러나 내신 점수는 수험생의 성실성도 어느 정도 확인할 수 있는 척도라 생각할 수 있으니 내신 관리도 중요합니다. 내신 점수가 낮으면 원하는 대학에 합격하기 어렵다는 말은 틀리지 않습니다. 그러나 내신 성적만으로 대학의 합격이 결정되는 것은 아닙니다. 내신 외에도 지원자의 봉사활동, 각종 경시 경험 등을 종합적으로 고려하여 선발하기 때문에 내신 성적이 낮은 경우 수험생은 성적 향상을 위한 노력을 해야 하며 또한 수능 시험에서 높은 등급을 얻어 합격이 가능한 경우도 있습니다. 그럼 내신과 수능 점수를 올리기 위해서 어떻게 공부를 해야 하는지 알아보도록 하죠. 일단 목표를 세우세요. 자신의 학력 수준과 목표 대학교, 학과를 고려하여 목표 내신 등급과 수능 점수를 정합니다. 목표를 세울 때는 합리적이고 도전적인 목표를 세우면 더 높은 동기부여를 받을 수 있습니다. 목표를 세운 다음에는 학습 계획을 수립합니다. 이때 계획은 월 단위, 주 단위로 학습 계획을 세워 진행합니다. 자신이 설정한 목표에 따라 교과목별 학습 목표를 수립하고 매일 반복되는 학습 시간표를 만들어 진행합니다. 성적 향상과 유지에는 기초 지식이 중요합니다. 기초 지식을 다지는 데는 교과서가 최고지요. 물론 교과서만 보면 성적을 올리는 데는 한계가 있습니다. 그러나 교과서도 이해가 안 되면 기초가 안 되어 있다는 말이지요. 이해가 안 되는 부분은 친구나 선생님, 인터넷 자료를 활용해 이해하고 본인만의 요약 노트를 만듭니다. 기초부터 다지기에는 늦은 것 같은 수험생들은 문제풀이를 이용해도 좋습니다. 기초 문제로 시작해서 난이도를 높여가며 연습합니다. 다양한 유형의 문제를 반복적으로 풀면서 시험에 적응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그리고 중요한 것은 복습입니다. 학습한 내용을 주기적으로 복습하여 장기 기억에 옮기도록 합니다. 적어도 이, 삼 회의 복습을 하며 나중에는 더 많은 횟수로 복습을 하여 기억을 하도록 합니다. 대개 사람들은 열 개를 이해해도 다음 날이면 세 개를 잊어버리는 게 정상입니다. 이틀이면 절반 이상을 잊어버리는 거죠. 복습 중요합니다. 기억하세요. 학기별 성적이 나오면 성적 관리를 하고 준비 과정에서 시행착오를 인식하여 해결 방법을 찾도록 합니다. 경과에 따라 목표를 재설정하고 학습 전략을 변경할 필요가 있다면 적극적으로 조절하여 진행합니다. 처음에 목표를 초과하여 더 높은 수준에 있다거나 그 반대로 아직 목표에 도달하지 못했다면 과감히 목표를 수정해야 합니다. 수험생과 가족들 모두에게 중요한 것은 멘탈 관리입니다. 스트레스 관리와 자기 긍정적 자세, 동기부여를 위한 스스로에게 칭찬 등을 통해 컨디션을 유지하도록 합니다. 체력 관리도 중요한 요소 중 하나입니다. 과일, 채소, 전분질, 단백질, 지방 등 골고루 균형 있는 식단으로 영양분을 섭취하는 것이 좋습니다. 수면은 학습, 기억력, 집중력 등 정신 건강에 큰 영향을 미칩니다. 숙면하는 습관을 갖도록 하며 충분한 수면을 하는 것이 좋습니다. 세 시간 자면 붙고 네 시간 자면 떨어진다는 삼당사락이라는 말도 있지만 잠이 부족하면 집중력이나 체력이 떨어지는 수가 있습니다. 설령 지금 그렇게 하고 있다면 시험이 가까워지는 시기부터는 수면 시간을 늘려나가는 것이 좋습니다. 앉아서 공부만 하면 골치가 아프죠. 몸도 짜뿌둥하고요. 이럴 때 필요한 것이 운동입니다. 규칙적인 운동은 스트레스 감소와 체력 유지에 도움을 줍니다. 적어도 주 삼, 사 회 이상 삼십 분 이상의 신체 활동을 하는 것을 추천합니다. 또 공부와 운동 후 명상, 호흡, 이완 운동을 통해 심신의 안정을 찾으시기 바랍니다. 여기까지 비전문가가 알려드렸고요. 한 가지만 더 말씀드리고 마무리하겠습니다. 정시를 선택하든 수시를 선택하든 자신이 하고 싶고 즐길 수 있는 것을 선택하라는 겁니다. 학교는 그 다음입니다. 일단 붙고 보자는 식의 지원은 당장은 붙을 수 있어서 괜찮은 듯 보이지만 짧게는 한 학기, 길게는 평생을 후회할 수 있으니 성적에 맞는 학교, 학과를 선택하지 마시고 원하는 전공을 먼저 정하시라는 것을 당부드리고 싶습니다. 힘내시고 수능 준비 잘 하시기 바랍니다. 여기까지입니다. 이처당이었습니다.